알았어요. 알았어요. 유- 유상범 간사님이 그럼 의사진행 발언 하세요.
아니, 그래서 내가 말씀드려요.
앞, 앞으로 될 수 있으면 간사가 취합을 해서 간사가 의사진행 발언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말씀을 알겠는데
유상범 간사님이 의사진행 발언 하세요.
송석준 의원께서 하실 리가 없습니다.
아니, 그건 그쪽 사정이고요. 그 똑같은 얘기라면 간사님이 하세요. 아니면 드리지 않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내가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다음으로 국토위 법률안 의사일정 제십칠 항부터 제이십사 항까지 법률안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약속을 했어요. 위원장님, 아니, 자, 위원장, 잠깐만.
정상적인 회의 진행 협조하려고 저희도 양보해서 의견을 모은 겁니다.
위원장님. 아니, 의견을 모아서 한 분에게 의사진행 발언을 주기로 약속을 하고 그래서 그렇게 하자고 해서 들어왔는데
자, 한 분에게 제가 드린다고 했는데 그 한 분이 간사예요.
아니, 간사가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 얘기했잖아요. 내가 아니고 의원님 중에 한 분이 하신다고.
자, 간, 간사가 하시려면 하시고 아니면 안 드리겠습니다.
아유, 삼선 의원이 왜 그래요, 자꾸. 간사님이 하고 끝내세요.
자, 간사님이 하세요.
보기도 창피합니다.
간사님이 하세요.
아, 그러지 말고 아까 내가 위원장에게 말씀드려요. 내가 아니고 다른 의원.
제가 한 분은 드린다고 그랬고 그 한 분이 간사라고요. 제가 법사위 하면서 계속 얘기했죠. 간사 역할이 다른 의원님들의 의견을 취합해서 간사 간 협의를 하게 돼 있고 의사진행 발언도 될 수 있으면 간사님이 하셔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간사님이 하지 않으면 또 양쪽에서 소란이 일어나고 또 난리가 나요. 그래서 또 의사진행 발언을, 의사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위원장 판단이니까. 그리고
아니, 위원장님,
유상범 간사님 안 하시려면 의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아까 분명히 내가 내가 아니라 다른 의원 중에 한 분 한다고 얘기해서 그렇게 하자고 얘기가 끝났잖아요.
네.
근데 와서 그걸 다른 소리 하시면 어떡해요?
제가, 제,
하시죠. 하는 게 맞죠. 그 불과 삼 분 전에 있었던 얘기를 가지고 이렇게
제가 얘기를 들었고요. 알았다고 했어요. 그 간사가 하라는 얘기예요. 뭘 약속을 합니까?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자,
위원장님.
의사진행을 계속 이런 식으로 방해하면 특별한 조치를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공평하게 얘기를 할게요. 김용민 의원의 발언이 국민의힘 의원님 입장에서 문제 있다고 해서 항의하고 사과 요구하고 윤리 제수까지 했어요.
그랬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끝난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또 곽규택 의원이 몰상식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면 민주당에서 또 이 차 공격이 들어가요. 그리고 그러면 또 국민의힘에서 또 반격이 들어가요. 그럼 국-, 민주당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서영교 의원님들 가만히 있겠어요? 또 소리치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조용히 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에요, 서영교는.
자, 그래서 지금은 법안에 대해서 토론을 주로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이따 오후에 현안 질의 때 충분히 싸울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전만큼은 법안에 대해서만 주로 얘기하시고 서로 감정을 자극하거나 도발적인 언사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쪽에 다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처리해야 될 법이 많고 가야 될 길이 멀어요. 그래서 오전에는 이 지금 상임, 타 상임법에서 또 우리 법사위에서 올라온 법이기 때문에 법안 처리에 좀 집중해 주십사 위원장으로서 부탁드립니다. 네, 이건태 의원님.
장관님, 그 여당에서 질의가 나왔으니까 관련해서 좀 물어보겠습니다. 그 장관님 도착했을 때 이미 공포가 돼버렸잖아요. 계엄, 계엄, 예, 그, 그러면 그때 어, 국무위원이 몇 분이나 계셨나요?
대통령께서 담화를 발표하고 계셨습니다. 뭐 저, 저도 제가 세질 아니기 때문에 언론에서 보도된 대로 열한 분이 계신 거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열한 분. 예. 그럼 그,
그 내용은 제가 언론에서 확인한 거지 제가 그 자리에서 누가 왔는지 뭐 이 카운팅을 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뒤에 언론을 보고 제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 예. 그러면 그때 이제 언론에 발표한 걸 보고 그 직후에 대통령을 만났습니까?
따로 만난 적은 없습니다. 예.
그러면 얼마나 계시다 나오셨습니까?
한 이십여 분, 삼십여 분 뭐 그 정도
그 꽤 오래 계셨네요.
발표하시는데 한 십 분 넘어 걸렸고요. 그거 다 앉아서 듣고 그 다음에 어, 먼저 와 계시던 장관들이 한두 분 나가실 때 예, 저는 뭐 상황을 정확하게 사실은 인지를 할 수 없는 정도의 예, 상태였기 때문에 먼저 와 계시던 장관님들 한두 분 나가실 때 저도 같이 나왔습니다.
예. 혹시 그 끝나고 나서 대통령이 기재부 장관한테 줬던 그런 메모를 바, 어, 준 적이 있습니까?
저는, 저는 기억이 없습니다.
그 계엄 포고문에 그 국무총리하고 <clears throat> 국무위원들이 부수하도록 돼 있거든요. 부수하신 적이 있습니까?
뭐 일체 사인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돌아오셔가지고 계엄이 이제 발표된 다음에 국토부에 계엄 집행과 관련해서 뭐 항공, 항만, 그다음에 뭐 지하 전철, 또 주요 교통이나 관제 관련해서 지시받은 적 있습니까?
지시받은 적이 없습니다. 제가 저희 간부들에게 당일 밤 열한 시 오십 분에 비상간부회의를 화상으로 소집했습니다. 대부분의 저희 간부들이 세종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근무를 해서 정위치에 있어라. 그리고 통신망을 잘 유지하고 있고 상황이 어떻게 가는지 잘 파악하고 있고 경거망동하지 말아라. 다만 이제 이 버스나 택시 같은 게 내일 아침에 정상 운행돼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관련 조합에 전화를 해서 협조를 좀 구해라. 이런 지시를 했습니다. 했고 이거는 계엄 업무와 관계없이요. 국무위원으로서, 장관으로서 당연히 챙겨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 계엄 해제 요구 결의가 있은 이후에 이제 계엄 해제를 위한 국무회의 소집이 있어야 되는데 연락 받은 적 있습니까?
그건 두 시를 좀 지나서 총리실로부터 연락을 받아서, 어, 용산 대통령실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어디 국무회의장으로 모였습니까? 아니면 저 접견실로 모였습니까?
어, 그때는 국무회의장으로 모였던 거죠.
그때는 국무회의장으로 모였습니까?
연락 자체가 국무회의실로 들어오세요라고 연락이 왔기 때문에
그때는 그럼 국무회의를 정식으로 했습니까?
어, 뭐 격식과 모양새를 갖춰서 당시 한덕수 총리께서 어, 의안번호도, 어, 따, 따고 또 이제 국무회의 안건에 제안 이유가 있고 의결 주문이 있고 하는데 그걸 그대로 간단하지만 양식을 마-, 요식을 맞춰가지고, 어, 국방부 장관, 당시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에, 해제를, 해제문을 읽고 그것을 의결하는 그런, 어, 나름 뭐 약식이긴 하지만 모양새를 갖춘 국무회의를 했습니다.
선포할 때는 그런 게 없었잖아요.
제가 어떤 사-, 회의가 있었는지는 사실 저는 서-, 참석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린 거는 제가 답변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잠깐만요. 그 이건태 의원 질의에 대해서 장관께서 알면서 모르는 척 하시는 건지 진짜 모르는 건지는 제가 확인할 길은 없는데 답변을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도움을 드릴게요. 국무회의에 관련된 헌법 조항과 계엄법 조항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엄법 이 조 육 항에 보면 국방부 장관, 행안부 장관은 국무총리를 거쳐서 계엄을 건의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국무회의를 통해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헌법 팔십이 조에 보면 국법은 문서로서 한다 이렇게 돼 있고 군은 똑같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따라서 한 총리가 대정부 질문 답변할 때 국무회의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 흠결이 많다. 정식 안건도 없었고 회의 자리도 없다. 이게 총리의 답변 내용이에요. 그러면 국무회의가 성립되지 않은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국토부 장관은 택시 타고 갔는데 이미 계엄을 선포하고 있었기 때문에 국무회의에 참여하지 않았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판단하건대 국무회의가 없었습니다.
왜? 문서를 하지 않았고 부서를 하지도 않았어요. 사인도 없었어요. 안건도 없었고 토론도 없었어요. 그리고 행안부 장관이나 국방부 장관이 국무총리를 거쳐서 계엄을 건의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계엄법 이 조 육 항과 헌법 팔십이 조에 따라서 그 국무회의는 존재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아요. 장관님.
어, 위원장님, 총장 위원장님, 그 이제 수사기관이나 다른 절차를 통해서 혹은 뭐 국회는 또 여러 가지 또, 어, 루트를 통해서 그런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지만 저는 이 자리에서 제가 보고 봤던 것만 정확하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제가 수사기관의 장도 아니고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 건에 대해서 무슨 사법적인 조사를 하는 기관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제가 직접 보고 봤던 그 이상의 이야기를 하는 것은 사실은, 어, 어, 이 진실을 왜곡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제가 봤던 것, 제가 직접 경험한 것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어, 다른 데서도 국무회의에 참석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법장을 참고하셔서 말씀하시라고요.
예, 잘 알겠습니다.
네, 국, 국토부 장관을 도와드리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네, 네.
자, 다른 분 토론하실 분, 서영교 의원님.
제가 질문 좀 하겠는데 기재부 장관은 대통령으로부터 어, 그 한 장짜리 지침을 받았다고 하잖아요. 그 지침에 들어있는 내용이 어, 국회의 운영비를 끊어라 이런 내용이라고 보도가 나온 건 보셨죠?
네, 봤습니다. 예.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어, 뭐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안 되죠. 대통령 그런 행위를 해서는 안 돼요. 그러면 국토
기재부가 그를 어떤 식으로 그런 방, 방, 그, 그런 일을 할 수 있을지 저도, 어, 공무원 생활 오래 했지만, 어, 예산을 편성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편성된 예산을 끊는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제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은 끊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비상계엄이 선포가 돼서 실시가 되면 정치활동 안 돼! 라고 공포문에 써놨고 일 항에 그래서 이것을 끊어라! 라고 해서 국회 운영을 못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건 완전히 불법적이고 위헌적이다 말씀드리고, 두 번째, 국토부 장관에겐 지침 안 내려왔습니까?
네, 없었습니다.
없었습니까? 행정관이나 다른 자들도 국토부 장관을 통해서 국토부가 해야 될 일에 관한 내용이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전혀 없었습니다. 예.
전혀 없었고, 그러면 직원들을 모아놓고 경고망동하지 말라라고 했던 말은 무슨 말이죠?
저희 독자적인 판단이고 이런 비상사,
어떤 경고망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경고망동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무슨 뭐 정치적인 발언을 하거나 하는 것들이 제가 당시 생각했던, 어, 경거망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정치적인 발언은 어떤 겁니까? 비상계엄 잘못됐다?
어떤 내용이 될지 그렇게 뭐, 무슨 내용인지까지는 모르지만 존경하는 의원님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일이 벌어지면 행정부의 장관이 부하 직원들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먼저
어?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상식적인 지시를 한 겁니다.
보세요. 상식적인 선에서 상식적인 선에서 대통령이 그 서류를 준 걸 우리가 기재부 장관의 대정부 질문을 통해서 알았어요.
박기택 의원이 먼저 팔 분 전이까지 들어온 거야.
그리고 검찰의 수사를 받는, 아, 경찰의 수사를 받는 과정 속에서 그 내용이 무엇이 들었는지 들었어요. 기재부 장관은 대정부 질문에선 그렇게 답 안 했어요. 유동성을 확보하라 라는 지시의 내용이었다고 했지만 실제로 수사를 받는 과정 속에서 그 내용이 그렇다고 들었어요. 그러면 기재부 장관에게도 줬고 그럼 국토부 장관에게도 줬을 가능성이 높다. 너무나 상식적으로 그렇게 판단되지 않겠습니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받은 적도 없고 그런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예.
비상계엄을 내리면서 그 대통령실에서 틀림없이 뭔가 지시가 있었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없다고 답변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 더 드릴게요. 국회에 총을 들고 군인들이 들어왔어요. 실탄을 수만 발 갖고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차하면 노상원 수첩에 의하면 사살하란 이야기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게 과연 내란죄가 아닐 수 있습니까?
어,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내란죄인지 아닌지는 그거는 죄에 관한 것은 어, 이 법원이나 이런 데서 판단할 거로 생각합니다.
국토부 장관, 아니, 이게 한 가지만 더 질문할게요. 내란죄는 무엇입니까? 내란죄는 무엇입니까?
의원님, 제가 답변 이것은 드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 정도는 대한민국의 국무위원이 심사하는데 뒤늦게라도 달려갔다면 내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확인해야지 돼요.
죄송합니다.
아시겠죠? 가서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어요. 내란죄에 대해서 확인하세요. 국회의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하면 그게 내란죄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국헌문란, 내란에 대해서는 형법 구십일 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헌법과 법률에 의하지 않고 헌법과 법률의 기능을 소멸시키는 것, 이게 내란이고요. 헌법에서 정한 국가 기능의 권능을 강압에 의해서 전복시키거나 기능을 소멸시킬 때, 권능을 행사하지 못하게 할 때, 이때 이것을 내란이라고 해요. 그러면 계엄군들이 와서 물리력으로 국회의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했기 때문에 그것이 내란이라는 겁니다. 장관님.
네, 의원님 설명 잘 이해했습니다.
네.
외우세요.
아니, 국토부 장관이라 할지라도 국무위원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이 내란, 이 국가 비상사태가 발생했으면 내란에 대한 정의 정도는 알고 계시면서 말씀을 하시는 게 도리 아니겠습니까?
제가 의원님, 제가 아는 거하고 장관으로서 발언하는 거하고 또 별개의 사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토부 장관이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발언을 할 입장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대한민국의 국무위원이.
자, 보세요. 장관님, 한마디만 더 할게요. 국토부 장관이면서 국무위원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런 비상계엄은 국무회의에서 토, 국무회의를 통해서 반, 선포를 하게 돼 있는데 그 국무회의에 참석하는 국무위원 아닙니까? 그러면 본인은 국무회의에 늦게 가서 뭐 동조 내지는 뭐 이런 걸 피할 수는 있겠으나 근데 알고는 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어, 위원장님 말씀 잘 참고하고 새겨 듣겠습니다.
네. 자, 토론하실 분 안 계시면 있어요? 이성윤 의원님. 저 법안에 관련된 거 될 수 있으면 토론해 주세요.
예. 자, 장관님,
네,
확실하게 그 전두환 내란 판결을 보면 국무위원들은 반대만 가지고 안 됩니다. 목숨 걸고 이런 위헌 위법적인 행위를 막아야 내란죄 공범이 되지 않는다는 판, 판결이 있어요.
네, 네.
그거 꼭 참고하시고요.